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캠퍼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튜브 카드라는 걸 한번 추가를 해볼 거예요. 유튜브 카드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 영상에서 영상을 보고 있으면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뜨는 걸 카드라고 합니다. 지금 추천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은 추천 영상이 나오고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여기 넣은 거고, 채널, 그리고 재생 목록 이런 것들도 다 여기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거 한번 알아보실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 유튜브에 먼저 들어와 줘야겠죠. 유튜브에 들어오시고 우측 상단을 보시면 저희의 프로필이 있습니다. 저희의 프로필을 눌러주세요. 저희의 프로필을 누르시고 유튜브 스튜디오를 누르시면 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를 누르시고요. 이제 유튜브의 카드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올릴 때도 설정할 수가 있고 이미 올라간 영상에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미 올라간 영상에 설정하는 걸 오늘 알아보실 거고요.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의 영상에 올라가 있어야겠죠. 영상 올리시는 법을 모르시는 분은 여기를 참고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laughs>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대시보드랑 콘텐츠가 있습니다. 화면 작으신 분들은, 화면 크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보이실 거고요. 좀 작게 하셔가지고 콘텐츠 눌러주세요. 콘텐츠를 누르면 저희가 이때까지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 카드 추가를 설정하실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이 영상에다가 유튜브 카드를 넣어 볼 거예요. 영상에다가 마우스를 올리시면은 우측에다가 연필 모양이 있는데 이 연필 모양이 세부 설정 메뉴입니다. 세부 설정 메뉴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쪽에서 저희가 올렸던 영상에 대한 여러가지 설정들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목 바꿀 수 있고요. 설명도 바꿀 수 있고, 여기에 올라간 썸네일도 바꾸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카드가 있죠. 최종 화면 아래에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카드 유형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재생 목록, 채널. 저희는 세 가지 다 한 번씩 알아보고 최종적으로는 동영상을 한번 올려볼 거예요. 자, 동영상 선택해 주시고 좌측에서는 동영상 검색, 그리고 우측에서는 다른 채널 동영상 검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좌측에 있는 동영상 검색은 저희가 올렸던 동영상을 추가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다가 인스타그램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제 인스타그램 활용 방법들이 나오게 돼요. 이제 여기서 하나를 선택하면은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채널의 동영상을 가져오고 싶다. 그럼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저의 영상, 저희가 업로드한 영상을 가져올 거고요. 인스타그램 강의, 사용법 이 중에 하나를 이렇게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영상 카드라고 되어 있어요. 그 오른쪽에 000000이라고 나와 있죠. 이거는 0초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파란색 부분이 이 동영상 카드입니다. 얘를 이렇게 옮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이 영상 같은 경우가 이제 10분 12초짜리 영상인데 여기 6분 정도의 위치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여기 6분 4초라고 되어 있죠. 여기 있는 이 바를 이용해서 영상을 쭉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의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지 이렇게 옮길 수가 있고요. 여기 옮긴 상태에서 우측에 있는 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만약에 저희 채널에
영상이 재생이 되게 됩니다. 저희가 이 위치한 영상에서 시작이 되고요. 좀만 더 가가지고 시작한 다음에 이 오른쪽에 정보 화면이 나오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는 이렇게 쭉 가다가 점점 재생 카드에 다가오고 있죠.
채널 영상을 추천받을 수 있겠죠.
여기를 딱 넘어갈 때 우측에 카드가 뜨게 됩니다. 그럼 여기 카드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해당 영상을 방문할 수도 있겠죠. 이 방문할 때 지금 현재는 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사용법 13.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연필 모양을 눌러서 다른 영상을 또 찾으실 수도 있고요. 맞춤 메시지, 인스타그램 사용 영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적으시고 티저 텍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티저 텍스트는 여기에요. 지금 인스타그램 사용법 기본적인 제목이 나와 있는데 추천 영상 이런 식으로 하시면 오른쪽에 추천 영상이라고 뜨고요. 클릭을 했을 때 인스타그램 사용 영상입니다 라는 문구가 뜹니다. 맞춤 메시지죠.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 게 동영상 카드입니다.
자, 이런 메뉴이고요. 여기를 접고 좌측 상단에서 카드를 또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카드 하나 더. 재생 목록 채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번엔 재생 목록 한번 넣어볼게요. 재생 목록 클릭하고 저희가 여러 가지 만들었던 이런 재생 목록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블로그 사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블로그 사용법을 넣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카드를 추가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시작이 되는 걸 보면 자, 이렇게 블로그 사용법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를 들어가면은 이 영상 재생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맞춤 메시지랑 티저 텍스트도 넣으실 수 있고요. 자, 여기도 똑같이 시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접기 누르고 하나 더 추가해서 채널 추가해 보겠습니다. 유튜브의 모든 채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저희의 채널을 넣으면 되겠죠. 채널 카드에 맞춤 메시지가 있어야 된다는데 여기 맞춤 메시지는 필수입니다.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채널 구독하기, 채널 구독하기 위에는 채널 구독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적어두면은 네, 여기죠. 이 채널 카드 이렇게 영상을 재생하다 보면은 여기 파란색이 겹치는 부분에 뜨게 됩니다. 채널 구독하기 티저 텍스트죠. 클릭하면 채널 구독을 해주세요 하고 여기를 클릭하면 해당 채널로 이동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근데 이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가 다 나오게 돼요. 추가를 하면 할수록 뜨는 부분은 다 다른데 여기서 한번 뜨고 여기서 한번 뜨고 여기서 한번 뜨는 건 똑같은데 이제 여기 클릭했을 때 세 가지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딱 하나만 설정을 할 거고요. 채널 카드 삭제, 카드 삭제를 누르면 됩니다. 재생목록 카드도 삭제. 그럼 동영상 카드 하나만 남게 되죠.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끝입니다. 이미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따로 저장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나가주시면 되는데 나가주시기 전에 해당 이 재생 목록이 해당 카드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저희가 카드를 넣었던 부분은 6분 4초. 그럼 해당 영상으로 가서 6분 4초에 해당 영상이 나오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측에 미리 보기 화면 하단에 동영상 링크가 있습니다. 동영상 링크 눌러주시고요. 6분 4초였죠. 그럼 여기 6분, 5분 한 58초 정도로 가서 우측에 나오는지만 보겠습니다.
6분 4초였어요. 지금 6분이고요. 3, 4초. 들어갈 때 우측에 추천 영상이라고 뜹니다. 추천 영상 누르면 저희가 방금 넣었던 영상, 그리고 맞춤 메시지, 인스타그램 사용 영상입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인스타그램 사용 영상입니다를 클릭하면 해당 영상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유튜브 카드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고요. 이 카드 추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기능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아시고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뉴미디어 캠퍼스였습니다.